배고프다, 갑자기 오니까.
얼음을 그냥 딱 태클리고 딱 타고 오는 거야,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맞아. 거기 그냥 쫄지 말고 와야 돼.
그러니까 세게 밟아도 안 되고.
그 브레이크, 그냥 자전거 수평 세우고 쭉 밀고 브레이크 잡지 말고 쭉 나가면 돼.
그래. 세게 밟아도 안 되고. 그냥 계단 치고 내려와. 과감하게 목 떨리게.
들이대!
자, 쭉 빠져가지고 저기서 꺾어. 이거 바로 꺾지 말고 쭉 나가서. 예, 그러면 돼. 천천히 오면 되고. 예, 됐네. 쓸데없이 걱정했네. <laughs> 헐! 헐! 어셔! <laughs> 후후! 가서 올라가야지. 조심, 조심. 아니야, 치고 가면 돼. 어우, 씨, 막 계단 치고 올라오는데.
무서워.
<laughs> 어이씨.
아이, 뭐.
계단 치고 막 올라와 버려.
말을 깨는 거야, 말로.
아니,
<laughs>
연습 뭐 사자라고 그래야 돼.
살짝 올라오가 됐어.
그럼.
안 와, 안 와.
아이씨, 길을 너무 늦추 형님.
아, 그러니까 올라오잖아, 탄력으로.
아, 웃겨라.
아, 길러서 깃발이 올라왔다. 아, 그랬어요?
아, 씨.
깃발. 고와, 고.
아, 처음에 깃발 올라왔어.
고. 내가 아까.
가.
조심. 몇 대 더 와요.
와, 강아지. 야, 강아지 멋지네. 후후.
어, 정답이!
알판. 알판.
아.
어. 우후.
그냥 중요해.
하이. 하이. 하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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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이. 너무 가쪽으로 뺐더니 <laughs> 다 쓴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아야, 좋아. 하이.
좋아, 좋아. 너무나고.
<laughs>
아까 거기는 물 빠진대.
어, 돌탱이 길. 아유, 씨.
정말 누가 파묻어진다.
으쌰. <laughs>
아유, 다들 아무래 국민분들이.
어. <laughs> 아.
아, 재밌어. 야, 재밌네 여기.
아우, 배고프다, 갑자기.
아, 재밌네 여기도.
이제 요로 내려가면 되죠?
이쪽에. 조항이 오늘
나이스!
조항님이
저 형 몸 아끼니라고 느끼는구만.
더 타야 되겠다 야.
예? 그렇게 좋아하겠어?
아니 그렇게 열심히 탔는데 한 칸 달았네. 희한하네.
그럼 뭐 에크로 타셨네 형님.
어?
아니야.
응.
야, 효율이 너무 좋은데 그럼.
충전을 내가 한 세네 번 시켰네.
배터리 지금 2개 내려갔어, 나.
나 배터리 나가고 나서 계속 몇 번 더 시켰어.
어?
아, 재밌게 잘 탔다. 이 코스가 좋네.
더 타야지. 동민아, 이것뿐이 안 타니? 더 타.
네, 밥 먹고 타야죠 형님. 앵꾸 라이딩 해야죠.
야, 모질라, 모질라.
앵꾸 라이딩. 앵꾸 라이딩. 자, 오라이.
자, 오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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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우, 나이스.
좋아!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아이고.
됐어, 됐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좋아!
아우, 나이스. 아, 나이스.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좋아! 으쌰, 으쌰, 으쌰.
아, 수고하셨습니다.
으쌰, 으쌰.
아니, 이게 끝이야? 가자, 다시 타러.
밥 먹고.
아이.
다시 올라갔다 오지. 아, 고생했어요 형님.
수고했어.
재밌네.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응.
어우, 거꾸로 내려가 재밌네 형님. 어우,
이게 원래 저쪽 내용이 이게
아유, 고생했어 형님.
자, 막판. 막판. 응.
아이고.
자, 산악줄 한대 산악줄로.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게.